아, 네, 성우입니다. 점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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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비. 아, 웬디고 됐어요. 지옥문 열리겠다. 무조건 아, 전판에. 지우문이 안 열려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왜안 열려? 그러니까 열렸어야지. 뭐하시는 거죠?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범인은 <laughs> 어? 뭐야 이거? 에이. 파이어, 야 이번에 그래도 달리는 캐릭터네. 예, 전판에는 좀 힘든 캐릭터였는데. <laughs> 이번 판은 오 웬디오. 이분, 이분 다크피닉스 아니에요. 에. 저분 그겁니다. 초각성. 낚이시면 안 돼요. 초각성 목 촉종. 조합 다크피닉스. 그죠? 에. 절대 다크피닉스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에, 이분도 잘해요. 이분은 모르겠어 내가 봤을 때 자, 잘한, 잘하진 않아 어, 하나 안 지어줬다 원래 좀비 구십은 한 곳에 짓는 거보다 이렇게 대각 대각 기게 좋은데 그래 이렇게 지었어요 그냥 야, 뭔, 뭔 말이냐면, 여기 이렇게, 그리고 여기, 그리고 뭐 여기, 그리고 여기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모르니까, 그러죠, 모르니까. 지옥이, 지옥 아시는 분이라면 예, 그런 소리 안 하겠죠 물어볼까요 그럴 수도 있네. 지금이 지옥이라서 아예 짓는 것도 포기했어. 이거 공식 블로그에 남은 거는 90원짜리를 두 칸씩만 짓는 거거든요. 네. 내가 기억하기로도 그래. 두 칸씩 짓는 거야. 근데 실제 해보면 이거 두 칸짜리 짓는 게그방 속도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두칸 지으면 힘들어요. 네. <laughs> 힘듭니다. 확실하게. 난난 난 그렇더라구요. 두칸 지으니까 너무 힘들어. 그니까 이게 이렇게 지는 거군요. 이렇게 두 칸씩 지는 뭔가 힘들어. 방이 이분 완전 포기했어요. 지금 600원 모였어. 근데 웬디고랑 파이어 있으니까 오히려 이번엔 내가 당하겠네. 전파한 방은? 그러지 않았는데 이번 판은 완전 지옥을 맛보겠는 걸? 둘이 잘 견제를 해야 될 텐데 파이어랑 웬, 저 웬디고랑 좀 견제가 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야 제가 살 길이 있거든 저는 여기서 90원을 더 가겠습니다. 원래 이이 체제로 가는 거요 지금 딱. 그다음 제왕이거든요. 나가신 거 아닐까? 거장 항구 곳... 기억이 가물가물 한데, 아, 쩌시네 제가 기억하기내 문서에 있는 걸로 기억나는데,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, 아마 내 문서 맞지 않나? 맨디고 파이어 어... 나가 뭐 이런 것들이 편함 보통 그렇습니다 만 만노가 쉬우니까. t o m t t o 급빨라진다 제왕 갈수 있을까? 제왕 가야되는데 이제 불안한데? 이번.. 이번거 못막으면 제왕가기 글렀는데? <laughs> 됐다. 제왕각. 이거 팔고, 이거 팔고, 이거 팔고, 이거 팔면, 하나. 이, 이제부터다. <laughs> 어, 이제부터야. 지어놓긴 했는데, 이제부터 잘 버텨야 돼, 진짜. 지금이 고비야. 딱 제왕 한채 나왔을 때 이때가 제일 힘들어 방이 방이 빨라서 제왕의 한 채는 진짜 완전 불안해 방금 포... 내 문서 워크 폴더 어 맞는데요. <laughs> 왜 아니라고 하죠? 그 세이브 폴드가 워크 폴드에 있는데 어... 이거 참 불안한데 이번꺼 데미지... 데미지 계산 잘해라 아니면 훅 간다 손가락아 좀 빨리 좀 따라오렴 왜왜 수전증 걸린 것처럼 가만히 냅두지 않죠? 덜덜덜 떨리는 거죠 내 문서고 워을 것도 다 뒤져도 없네 안 뒤지지 나보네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 내 문서에 워크폴더가 없을 리가 없거든요 <laughs> 아... 이번에 좀 버티기 좀 힘들겠다 진짜 어, 어 이번 2번이 제일 빡세 겠다. 와 진심 와, 어쩔 수 없어. 한층 가야 됐어 와, 이거 진짜 못 버티겠는데? <laughs> 어쨌든 좀 때렸어 그럼 이 저건 잡을 수 있을 거야 숫자 좀 줄여서 제왕 한치도 저건 잡을 수 있을 거야.

조금 힘들긴 한데 아직까진 버틸 만해. 여기 자꾸 이 구간에서 아주 공격적으로 들어와서 뭐야, 관통일가 망할 수도 있겠다 진짜. 잘못하다간 하나도 못 맞겠다 이거. 됐. 막을 수 있지? 아니야 지어 지어야 돼 <laughs> 여기 하나 짓고 나도 힘들어 이놈들아 <laughs> 어, 달리는 사람을 생각해봐 충분히 힘들 만 하지? 어디 가시는 거죠? 여 기로 오세요. 오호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왜 이러실까 자꾸 저한테 원한이 있으세요? 한 마리 더 오케이 완성. <laughs> 자, 됐 구요, 후방 막 갑니다. <laughs> 여기가 고 o 네 무슨 일이 있어도 때리세요 빨간띠 이렇게 밀리면 안 되거든요. 얘 가, 일 반이 잖아？조금, 고 전할 수도 있 겠는데, 만약 에, 다 함께 얘네잡 기전 에, 나 와버 리면 저는 스킬 을 사용 해야 돼요. 최대한 때리긴 하겠는데. 아, 어, 다이스. 굳이 스킬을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여기만 잘 버티면 돼. 어떻게 좀한 마리만 잡으면안 될까? 그래야 넷넷 이쁘잖아. 진짜 이건 때려야 돼, 무조건 때려야 돼. 어, 아주 힘들게 구는 판이었어요. 뭔뭔 뭔 이런 판이다 이치 제가 잘한다고 한 분들만 살아남았죠 노란색분 아직도 안나가셨네 어, 좀 쪄시는데 난 금방 나가실줄 알았는데 <laughs> 아바테면은이 예, 상성이죠. 바로 다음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. 네, 예. 같이 l o 들어갔죠 g right. right <laughs> <laughs> 뭐지? 헬로 멘티스? <웃음> 뭐지? 아 <laughs> 어... <laughs> 맞추실 거임. 맞주네. 호라 메노스 <laughs> 그런 것도 있네. 메노스 그랑데야. 소각성인데 굳이 퍼클할 필요는 없죠. 수고하셨습니다. 노우 업로드 바위 네, 뭐 재미, 재미있는 재 한판이었어요. 아주 말할 틈도 없이 자꾸 밀어 붙이셔가지고. 솔직히 좀 곤란했는데. <laughs> 네. 클릭은 밖에 안 들렸을 것같아 아무 소리도 못해가지고. 네. 뭐, 하여튼 여기까지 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!